네, HW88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번에 시험 방송으로 처음 시도하는데 조금 미흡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처음 실시간 방송이니까 인물의 헤어스타일 정리 작업하는 방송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붓펜을 한번 연습해 볼 건데요. 저도 이거 붓펜 연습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조금 미흡하더라도 그냥 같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배경음악을 준비를 하지는 않아서 다음 실시간 방송 때는 말씀하신 것처럼 따로 배경음악이라도 준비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시험 방송이니까 이런 좀 아쉬운 부분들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음 방송 때 조금 더 좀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코가 너무 높게 올라와 버렸네요. 오늘의 주제는 헤어스타일이기 때문에 얼굴은 더 이상 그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헤어스타일에 집중해서 봐주세요.
이거 지금 박보검 머리는 아닌데 한번 완성작을 보고 어떤 연예인의 머리인지 한번 맞춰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에이치더블유88님, 칭찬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계속 좀 시간이랑 여유가 있으면은 1시간이든 2시간이든 좀 그림 연습하는 영상을 좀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캐릭터 그리기 전에 좀 이러한 여러 가지 공부도 미리미리 하면서 더 좀 멋있는 캐릭터들을 여러분께 선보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실시간을 준비하게 됐고요. 오늘은 좀 많이 미흡했지만 그래도 차분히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슈퍼챗은 저희가 아직 구독자가 1000명 이상이 안 되었고 그 조건이 좀 안 돼서 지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실시간 방송도 하고 서로 좀 소통이 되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지금은 좋아요 하고 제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그걸로도 만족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제 영상들 봐주시고, 옆에 투블럭 한 것처럼 보이는데 제대로 본 게 맞냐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이 지금 사진을 보니까 투블럭을 하시고 조금 더 머리를 기르신 것 같아요. 자, 이 머리의 주인공은 실시간 끝나고 이제 영상 편집하면서 그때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하고 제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그걸로 만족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제 영상들 봐주시고, 투블럭 한 것처럼 보이는데 제대로 본 게 맞냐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 지금 사진을 보니까 투블럭을 하시고 조금 더 머리를 기르신 것 같아요.
HW88님은 좀 그림에 좀 관심이 많으신가요?
이 머리의 주인공은 실시간 끝나고 영상 편집하면서 그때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림을 잘 그리는 건 아닌데 그래도 최대한 좀 이쁘게 보이기 위해서 좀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많으신가요?
오, 미술관도 다녀오실 정도면 그래도 정말 그림을 좋아하시나 봐요.
HW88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도 지금 매일 컴퓨터로만 그리다가 이렇게 요즘에 다시 좀 직접 그리는 연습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머리카락 그릴 때 이 붓펜을 이용하면은 조금 더 효과적으로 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 영상 보시고 한번 같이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HW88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도 지금 매일 컴퓨터로만 그리다가 요즘에 다시 직접 그리는 연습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머리카락 그릴 때 이 붓펜을 이용하면 더 효과적으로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 영상 보시고 같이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컴퓨터로 그리는 것과 직접 그리는 것과의 차이점이 있나요? 아무래도 이제 직접 종이 재질이나 그런 붓의 그런 느낌을 직접적으로 이제 느끼면서 그리는 거하고 이제 컴퓨터상의 그러한 것들은 조금씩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컴퓨터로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직접 본인이 어떤 재질에 이런 느낌이 잘 맞는다 그런 거를 좀 많이 느끼려면은 실제로 그리는 것도 많이 필요하겠죠?
컴퓨터로 그리는 것과 직접 그리는 것과의 차이점이 있나요?
사실 저는 컴퓨터로 좀 오래 작업을 그림 그리는 걸 했어서 사실은 컴퓨터로 그리는 걸 더 선호를 하는데, 그래도
거하고 이제 컴퓨터상의 그런
좀 이러한 감을 좀 잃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이런 직접 그리는 것도 지금 조금씩 연습하고 있고요.
하지만 직접
그게 아무래도 이제 나중에 컴퓨터로 그릴 때도 아마 좀 연결되지 않을까 해서 지금 하나씩 이제 직접 그리는 것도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 이런 거를 좀 실제로 좀 더 연습하고
네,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느 정도 이제 형태가 나오긴 했는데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디테일이 들어가야겠죠? 뭔가 아날로그 감성인 것 같기도 해요. 아무래도 이 막 책이 넘기는 소리랑 그림 그리는 소리 때문에 그렇게 느끼신 것 같아요.
이러한 감을 좀 잃지 않기 위해서 직접 그리는 것도 지금 조금씩 연습하고 있고요. 그게 아무래도 이제 나중에 컴퓨터로 그릴 때도 아마 좀 연결되지 않을까 해서 지금
네, 에이치더블유88님, 저도 그림과는 좀 다르지만 책을 태블릿이나 PC로 전자책으로 보는 것보단 직접 실제 책으로 한 장 한 장 종이 질감 느껴가며 넘기는 게 더 집중되고 잘 읽히더라고요. 뭔가 좀 아날로그 감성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계신 것 같네요. 그럼 이 방송이 좀 취향에
형태가 나오긴 했는데
맞으셔서 조금 더 좀 자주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뭔가 아날로그 감성인 것 같기도 해요. 아무래도 이 책 넘기는 소리랑 그림 그리는 소리 때문에 그렇게 느끼신 것 같아요.
에이치더블유88님, 갑자기 김병지 컷이 사진에 이렇게 나오는데 좀 제가 좀 과하게 했나요? <laughs>
책으로 한 장 한 장 종이 질감 느껴가며 넘기는 게 더 집중되고 잘 읽히더라고요.
뭔가 좀 아날로그 감성이 더 시청자에 되신 것 같네요.
과연 나중에 편집된 영상에 연예인이 누구인지 같이 대조해 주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실시간이다 보니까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laughs> 모르겠네요. 에이치더블유88님께서 혹시 남주혁이라고 하시는데 과연 누구일지, 그거는 편집된 영상 한번 더 봐주시면은 정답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알려드리면 이제 재미가 없죠.
사진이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좀, 아, 편집돼요. 과연 나중에 편집된 영상에 연예인이 누구인지
이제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빛 받는 부분이랑 헤어스타일 전체적인 느낌은 좀 그렸는데,
실시간이다 보니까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아직은 제가 좀 붓펜 사용하는 게 좀 투박한 느낌이고 좀 섬세한 느낌은 아직 조금 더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조금씩 연습하는 거 같이 지켜봐 주시고 같이 한번 연습도 해주시면은 아마 조금 더 재미있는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실시간 방송은 파일럿이기 때문에 길게는 안 하고 이 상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실시간도 자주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편집된 영상 한번 더 봐주시면 정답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알려드리면
안녕.
이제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부분이랑 헤어스타일 전체적인 느낌은 그렸는데.